오늘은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라는 다소 난해한 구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이는 성도가 고난 중에도 승리를 확신하며 선을 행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여기서 영으로라는 말은 십팔 절에 성령으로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가서는 이십이 절의 오르사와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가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의 승리의 행보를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가서 옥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승리를 선포하셨고 하늘에 오르사 모든 권세를 다스리는 통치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주되심과 궁극적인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피터 데이비즈는 예수님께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신 것은 구원을 위한 복음 전파가 아니라 당신의 승리와 주권을 선언하는 것이었다. 그들은 더 이상 그리스도의 권위에 도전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레온 모리스는 이 구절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단지 인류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사건이 아니라 우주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준다. 예수님은 모든 영적 세력에 대해 궁극적인 권위를 소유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선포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옥에 있는 영들은 모든 악한 영적 세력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십 절을 보면 옥에 있는 영들은 노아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로 한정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노아 홍수 사건이 종말론적 심판을 예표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노아 시대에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이 심판을 받은 것처럼 그리스도의 재림 때 모든 악한 자들도 최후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고난 중에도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성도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노아의 가족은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홍수의 물은 하나님의 심판의 수단으로 이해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홍수의 물을 심판의 수단인 동시에 구원의 수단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악으로부터의 건짐을 의미하기에 세상의 모든 악을 멸하는 물이 곧 구원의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